와, 우리 가을에 인삼 이삭 주운 거 이거 냉동에 보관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넣고 닭백숙 할 거예요. 에이, 꼬리 아프겠다. <laughs> 기름을 다 떼야지. 이거 닭 오늘 작업해서 갖고 온 닭이거든. 되게 싱싱한 거야. 아, 아, 얘를 반 갈라야 되겠다. 이렇게. 다른 거 없어. 와, 인삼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마늘은 그냥 갈은 마늘 넣어줄 거예요. 와, 이거 봐. 끝내준다. 와, 인삼, 인삼 너무 많이 넣었나? 엄청나네.
먹고 열나겠네.
어, 맛이. 어휴, 잘 삶아졌다.
음,
어, 이거 봐, 제이야, 인삼.
음,
제이야, 이거 엄마가 오늘 방앗간에서 가래떡 맞춰가지고 썰어 갖고 온 거거든, 아예.
음, 음,
오늘은 닭국물에다가 떡국을 끓여 먹는 걸로 하자고.
음, 음, 음,
고기는 고기대로 먹고 떡국 끓입시다.
냉,
음, 맛있겠다. 얼른 먹자.
음.
여기요.
엄마 먹어?
어.
<laughs> 어디 소금. 소금 찍어서. 음!
너무 맛있어?
야, 오늘 진짜 맛있다. 아니, 되게 잘 삶아지고 고기가 고소해.
응, 응. 음.
와, 끝내준다 이거. 나는 자연이다. 나는 자연이다. 세상에 부러운 게 하나도 없다.
아, 뜨거. 엄마는 닭을 좋아하잖아, 그냥.
제이 먹어. 닭다리. 아이고. 아, 뜨거.
그냥 젓가락 쓸까?
저 젓가락 써. 자르는 거는. 야, 제이. 세이는? 세이 왜 뻑살 먹어?
엇갈도 먹고 다리도 먹고 다 먹어.
자, 다리.
난 이거 이미 해체됐어. 너무 뜨거, 너무 뜨거. 아, 솔직히 이거 왜 장가고 먹자 그래가지고.
인, 인삼도 먹어봐야지. 어우, 인삼 되게 진해. 와. 와, 인삼 엄청 진해. 아, 이거 인삼을 넣어서 많이 넣어서 이렇게 더 맛있나 봐.
음.
잡내 하나도 없이 맛있네.
그리고 닭이 싱싱하잖아.
음, 다 오늘 온다.
음. 음.
음. 국물. 야.
아.
음. 다리 하나 남았지?
음, 엄마 먹어요.
아빠 줘야지.
아, 그래요. 아빠 와요?
아니? 이거 인삼 다 어떻게 해.
먹어야지.
원래 이런 데 들어간 인삼 버리는 건데.
그래요? 맛있던데?
아까 고구마, 고구마 같아.
고소해. 음, 그건 아니야.
고구마 같아, 진짜.
이거 소금 찍어 먹으면 고소하던데요?
맛있다. 음. 엄마, 닭고기 좀 찢어놓고서 떡국을 끓여야지.
아빠다. 엄마 아빠 왔어.
진짜?
응.
어? 너 한우 사갖고 오라 그랬잖아.
진짜 사갖고 왔어?
투뿔로 사갖고 왔어, 이 자식아.
아빠 와서 먹어요.
먹자.
아빠가 닭다리 있어. 딱 아빠 닭다리 준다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안녕?
자, 여보. 장갑 끼고 드세요. 형, 형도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이거 딱
많이 먹어?
음, 맛있는 건데.
들고 뜯어봐. 이 껍데기는 빼고. 자, 소금 찍어야지, 형.
뜨겁지?
야, 두 마리 별로 안 된다.
두 마리가 얼마 안 돼요?
음, 이거 봐, 다 먹었잖아, 거의.
응.
와, 닭도, 닭도 오늘 들어온 닭이고요. 이 떡도 오늘 방앗간에서 바로 해온 거거든요. 아, 맛있겠어요. 고기도 넣어줘야죠. 대파를 많이 넣고 싶어요. 대파 좋아하거든요. 대파 그냥 끓는 데 넣고 불 꺼주시면 돼요. 대파를 살짝 익혀야 맛있거든요. 자, 오늘은 닭죽이 아니라 떡국이에요. 후추를 넣어야지. 아, 이 떡국에 들어간 후추 냄새는 정말 싫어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와, 진짜 맛있겠죠? 근데 난 솔직히 이렇게 닭 국물에다가 떡국은 처음 먹어본다?
음.
맨날 사골국에다 먹던 양지머리에다 먹었거든?
그렇지.
아, 국물 너무 맛있어.
아, 와, 진짜 진국이다.
너무 맛있어?
음.
닭육수도 괜찮아. 맛있다. 아, 설날 떡국 진짜 이렇게 한번 끓여볼까 이번에?
많이 안 먹었어, 세이야?
응, 내 떡국은 아예 안 먹었어.
떡국도 안 먹고 국물만 먹었어?
응.
아, 그래?
먹어. 뭐 먹어. 어?
안 먹는다고.
뭐야?
먹으라고 자꾸.
그러면
할머니처럼, 그치?
아, 경험에서 딱
너의 의지를 확인하는 거야.
거짓말 치지 마.
뭘 거짓말이야. 네 의지를 확, 확인하지. 내가 네 안 먹는다고 속상할 거 같니? 할머니는 진짜 속상해.
엄마도 진짜 속상하잖아.
<laughs> 안 속상해.
그 담는 구석이 있는 거예요.
내가 배부른데 등심 먹자.
이거는 아껴뒀다 먹어야지.
저건 아니 저녁에.
저녁에 먹자고?
응.
나랑 생이는 오늘 일, 일일식이에요.
여보 안 먹는데.
대박이야.
<laughs> 쟤네 한우 안 먹는데 오늘.
응.
어.
대박이야.
우리끼리 먹으면 돼?
응.
언니 숨겨놔 빨리.
보여줘 고기.
마늘은 왜 또 샀어? 집에 있는데.
응?
어?
고기 보여줘. 얼마나 샀냐 아빠가.
아빠가 십육만 원어치 샀대.
나 또 화날라 그래.
야, 이 식구 먹으려면 저 정도는 먹어야지.
십육만 원짜리.
왜 이렇게 두꺼워? 아빠가 두껍게 쓸어달라 했지.
짜라다, 따라달라 그랬어.
와, 진짜 아빠가 우리를 위하는 마음이 이 정도야. 아, 그래도 이, 그래도 이렇게 많이 사냐 비싼 걸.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아이.
이거 엄마 아빠 둘이 다 못 먹어, 세이야.
맞아.
내일 우리가 먹으면 돼. 먹고 남은 거.
우리는 한 덩이 갖고 둘이 나눠 먹어.
우린 저쪽.
근데 엄마 다 먹을 수도 있긴 하겠다.
이 한쪽이 사만 원이야?
그렇게 따지면 그러네요. 미쳤다, 진짜. 왜 이렇게 비싸?
고기가 비싸지, 그럼.
그러니까.
이거 십육만 원에 주고 먹는 난 저기 중앙가든 가서 먹을래. 대접받아가면서.
엄마 닭국물에 떡국 대박이야?
응.